열왕기상 8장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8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1절 말씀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7월 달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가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그 서서 메어 드렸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제야 김으로 끝이 내소와 성소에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나서 언약궤를 다윗성에서 성전으로 옮기는 봉헌식을 거행하는 말씀입니다. 언약궤는 기브온의 성막이 아니라 시온의 다윗이 준비한 장막 안에 보관되어져 왔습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성소에 안치되는 것이었습니다. 1절 말씀에서 솔로몬 왕은 성전 봉헌식에 맞춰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든 지파의 족장들을 소집하였습니다.
광야에서 유령하던 시절에 모세의 성막에서 이제 솔로몬 성전으로 법궤의 자리를 옮기는 봉헌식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뜻깊고 역사적인 순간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지도자들과 백성의 대표들이 모두 소집된 자리에서 성전 봉헌식이 성대하게 거행되었던 것입니다. 솔로몬 당시 하나님의 언약궤는 다윗성 곧 예루살렘 남동쪽에 있던 시온성에 있었는데 2절 말씀에서처럼 에다님월인 7월에 성전 봉헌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성전 건축은 솔로몬 즉위 제4년부터 제11년까지 약 7년 6개월 정도에 걸쳐서 진행되었습니다. 즉 솔로몬 즉위 11년 8월에 성전이 다 지어졌습니다. 성전 봉헌 시기가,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성전 봉헌의 달이 7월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 봉헌 시기가 과연 언제 이루어졌을까 하는 의문이 조금 들기는 합니다. 성전이 다 지어지기 한 달 전에 서둘러 봉헌식을 먼저 가졌는 것인지, 아니면 성전이 완공된 다음 해인 7월에 성전 봉헌식을 가진 것인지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전 봉헌식이 7월에 거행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7월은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인 장막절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장막절은 7월 15일부터 시작하여서 7일간 거행되는 절기로 연중 절기 중에 가장 크고 즐거울 뿐만 아니라 수확의 절기이며 광야 나그네 생활을 기념하기 위한 날이었습니다. 이 장막절에는 율법을 낭독하는 순서가 있었습니다. 이 순서는 언약의 갱신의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에 율법의 판이 담긴 법궤를 성전에 안치하는 것은 매우 의미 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장막절 행사는 광야 생활 동안 지켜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동시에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에 언약궤를 솔로몬 성전에 안치하는 일은 매우 뜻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봉헌식 날이 이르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일제히 언약궤를 비롯한 거룩한 집기들을 어깨에 메고 성전으로 향했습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셀 수 없는 짐승을 잡아 계속해서 제사를 올려드렸습니다. 이 제사는 언약궤를 성전 안에 드리기 전 언약궤 앞에서 드려졌던 제사입니다. 왕과 백성들은 이때 법궤 앞에서 감사와 기쁨의 제사로 성대히 베풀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때의 희생제사는 단순히 정결만을 위한 예식이라기보다는 성전 봉헌식이 갖는 축하와 기쁨의 잔치였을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지성소 안에 처소로 메고 갔습니다. 그곳은 다름 아닌 금으로 만들어진 그룹들의 날개 아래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천사들 날개 아래 가림바 되어 이스라엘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모습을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언약궤를 메고 온 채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이미 언급된 대로 언약궤는 채를 고리에 꿰어 그대로 두었습니다. 동시에 동서로 위치한 성전에 반해서 언약궤는 남북으로 놓이기에 천사 날개로 언약궤를 가리게 되며 지성소 문을 열더라도 항상 언약궤는 어두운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채는 보일지 몰라도 멀리서 보면 언약궤는 직접 보이지 않게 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9절과 10절 말씀에 나오는 성전에 가득한 구름입니다. 언약궤가 지성소 안에 들어간 후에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없기에 성전에 구름이 가득 덮였습니다. 본래 하나님의 영광은 너무 강렬해서 인간이 직접 대면할 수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구름은 인간에게 자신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그 백성의 기도와 제사를 받으셨다는 증거이며 무엇보다도 성전의 거룩한 처소로 삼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예배에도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와 증거가 나타나기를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면 백성들은 즐겁고 유쾌하기보다는 두려움에 떨게 만드는 거룩한 영광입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두려운 영광은 성도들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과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해줍니다. 그 영광을 보며 우리가 깨달은 것은 우리가 간구하고 부르짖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자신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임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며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침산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거룩하게 준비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마음의 성전에 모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날마다 닮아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닮아가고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삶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